같이 일하는 회사 사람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여러 개 싸고 있어요. 아침부터 개 난장판이다 진짜. 씨. 완성했습니다. 이거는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먹을 거고, 이거는 동네 동생 거. 며칠 했다고 좀 늘었어요. 이제 다음번에는 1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근데 진짜 개 힘들다. 운동 끝났고 시작해보자고. 왜 이렇게 피곤한 거야? 소맥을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. 집에 와서 원래 청소기 한번 돌리는데 귀찮아가지고 지금 로봇 청소기 그냥 돌리고 있어요. 먹겠습니다. 아, 맛있다. 그냥 순살 맛. 질병 코드 F10. 이거 뭐야? 이거 원래 이런 거 있나 위에?
참깨 고명 스프레.
근데 이거만 먹어?
이거 뭐란 거야?
뭐. 맛있어!
맛있어?
응. 미쳤다 진짜. 맛있지?
간만에 먹는 거 개맛있네.
역시 여름엔 비빔면이지. 자기는 술 안 마실 거지?
어, 안 먹어.
아. 게이득. 다 내 거죠? 지금 치킨 먹어서 배가 부른데 또 이 조합이 맛있네? 아. 나갈 거야 우리 소리? 알았어, 알았어. 다 했다, 다 했다. 아이고 이뻐라. 어이구 착하다. 다 했어, 다 했어. 알았어. 다 한 거야, 다 한 거야, 다 한 거야. 아이고 잘했다. 어이구 그치. 조금만 열리면 돼. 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다. 아, 아, 뭔 꼴이야 이게.
죄다 사람들이 맛집을 말하는 게 진짜 뻥치고.
곱창 다 먹고 밥 넣어가지고 지금 볶아서, 아니 비벼서 먹고 있어요. 곱창이 2인분인데 양이 너무 적네. 오늘은 이거 한 병만 마셨어요. 어제 술병이 났어. 뒤질 뻔했답니다. 드라마 보면서 이렇게 드럼 나와. 드라마 보면서 여기 말아서 먹고 있습니다.
등교 시간 맞춰와라. 수업에 방해된다. 응?
결국엔 이렇게 됐습니다. 내가 그런 그렇지 뭐. 안주는 생라면. 살 더 쪘어 이제. 아, 방금 양치도 했는데 어쩔 수 없어.
야, 애들 좀 괴롭히지 마라. 그리고 야자는 빠져도 수업은 꼭 듣고.
어제는 진짜 간단히 먹었고요. 어제 하루 종일 고등학교 조폭인 내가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. 그 이서진 나오는 거 드라마 정주행하느라고 뭘 못 찍었네. 응. 아씨, 여길 못 지나가? 아침이고요. 다 먹고 찍어가지고 먹을 게 없네. 다 먹었다. 배고파. 응. 아, 진짜 개 힘들다. 오늘 1시간 넘게 탔어요. 원래 이만큼 탈 생각은 없었는데 게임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. 딱 65분, 5분만 딱 더 천천히 쿨다운하고 그만 타겠습니다. 오늘 날이 습해서 그런지 역대급으로 땀 흘렸어요. 오늘은 맥주를 마셔도 돼.
넌 뭐래도 굶어 죽진 않을 거야.
칭찬이지?
어.
제가 원래 알람 없이도 일어나거든요. 근데 뭐야, 이거 먹고 지금 늦잠 잤어. 지금 몇 시냐면 8시야. 참네. 많이 약해졌구만. 어디 가세요, 아저씨?
오늘도 달렸습니다. 이게 아니, 이거구나, 칼로리. 아니, 이렇게 있는데 땀이 이렇게 뻘뻘 나는데 150칼로리밖에 안 돼. 저 지금 가자미 생선을 튀겼거든요? 근데 이게 후기 보면 모양이 그대로던데 이게 왜 이러지? <laughs> 익긴 다 익었는데? 맛도 괜찮아. 맛있는데? 이 모양 이상하네? 그냥 이걸 접시에 옮겨 담을 수가 없어서 그냥 서서 다 먹었어요. 짜증나네. 안주 뭐 먹지? 짠! 오늘의 저녁! 낮과 밤이 다른 그녀. 이거 보느라고 저녁 먹는 거는 영상 못 찍었고요. 이 차는 혼자 와인 맞아? 이거 좀 먹겠습니다. 뭔지 모르지만 술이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까나요? 이건가? 이건가? 하, 맨날 소주만 먹으니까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거 깔 줄도 모르네. 찾아보고 가겠습니다. 이거 샴페인인가 봐. 따는 남편이 따줬는데 먼저 뻥 소리 났어. 근데 이거 몇 도야? 이거, 아씨. 이거 11도인데. 되게 덥네? 뭐야? 별일일세? 짠. 나 이런 종류의 술을 잘 못 마시나 봐. 술 냄새 풀풀 난대 지금. 그래서 그냥 다시 소맥 먹다가 다시 이게 돌아왔습니다. 예. 아니, 입가심. 그냥 이거 한 캔만 마신다고. 뭐야? 어쨌든 이거 다 먹었고요. 보이나? 저기 술이 아까 내가 먹은 거 저기. 나 뭐지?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나 어제 와인 먹은 것 때문인가? 아니, 나 머리 너무 아파. 오늘의 아침. 오늘은 불족발에 와인. 와인. 개 맛있겠다, 씨.
이거 맛있는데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 모임도 탈퇴?
올라온 거야?
술이나 사줘.
물티슈.
그 대가리를 좀 매라니까?
좀매라는 게 뭔 말이야?
물티슈 이렇게 여기 좀 매라고.
아, 그 말이었어?
응.
표준말로 해. 정말 강원도 살다 와가지고.
<laughs> 강원도 무시하냐 지금?
아, 미안.
강원도 비하 발언?
지역.
아! 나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강원도 비하 발언?
아, 피식대학 보면 안 돼, 안 돼. 미안.
지역 비하 발언?
아, 미안해, 미안해. 죄송합니다.
맛있어. 이제 지난번에 더 매운 것 같아.
근데 사실 뭐 퇴사를 하든 안 하든 그거는 팩트라서 상관없는 것 같긴 한데.
주먹밥 먹고 싶었어. 탄수화물이 들어와줘야 함. 매워. 먹다 보니까 맵다. 지금부터 눈 뜨는데 배고파서 이 시래기국밥 한 사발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뒤지겠네. 그만하고 싶은데. 45분까지 할까? 원래 40분까지만 하려고 그랬는데 정신 팔다가 2분 30초가 지나가니까 또 욕심이 좀 생기네. 하. 배고파. 배고파.
분실이 됐다뇨.
배고파. 맛있네. 매워. 오늘은 참치회에 막걸리입니다. 아, 뭔가 자기도 좀 구린 게 있으니까 그렇구나.
그러고 나서?
진짜.
그러고 나서 그 둘을 지금 퇴사 처리를 한 거야.
응. 응.
퇴사 이제 통보를 한 거야.
응.
물어봤더니 그걸 이제 아는 사람이 그 둘이랑 이슈 만들어갖고 그럼 뭐 하면 되지 그랬더니 터진 지가 한 달이 좀 더 됐대.
응. 좀 됐구나.
그래가지고 다 그런 거 뭐 그 자료 같은 거 이미 싹 다 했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
아, 응.
내가 이렇게 됐대.
결국에는 그냥 밑에 사람만 피해보는 거네.
그리고 밑에 직원들 거의 이번에 걸린 사람을 구속시키면 자기도 말려 들어갈 거 아니야. 내 생각? 내 생각 그래.
응.
그 회의할 때인가 봐. 원래 안 생선 사는 적 없거든.
한심하구먼.
맛있다 이거.
탄산 있는 것도 사고 싶다.
근데 나 오히려 이렇게 단 거보다 그런 거 먹고 싶어.
얘가 이쁘다.
얘 거기 들어가나?
<laughs> 이쁜 거 사는 거예요?
네. 바꿔봐야죠. 아니, 뭘 계속 모르는데 뭐. 아니면 도수 같은 거.
주정 강화로 사봐요, 그럼.
응, 이쪽에서 사보자.
어, 저거 괜찮았던 것 같아.
인사하시죠.
여러분 안녕. 김팥죽 사랑해주세요. 계속.
응. 손이 왜 이렇게 뚱뚱해요? <laughs> 손에도 살쪘냐?
응.